대기업과 중소기업의 동반 성장을 위한 새로운 패러다임인 산업혁신운동 삼 점 영이 본격적으로 출범했습니다. 이 자리에서는 모범 중소기업의 사례도 소개됐습니다. 김민지 기자의 보도입니다.
산업혁신운동 삼 점 영은 기존의 일 차 협력사에 머물러왔던 동반성장의 혜택을 이, 삼 차 이하 협력사와 미연계 중소기업까지 확대해 산업 생태계를 구축하는 운동입니다. 산업통상자원부와 대한상공회의소는 지난 십팔 일 산업혁신운동 삼 점 영 출범식을 가졌으며 대한상의의 중앙추진본부가 마련돼 가동에 들어갔습니다.
삼 점 영 운동을 통해 대기업과 중견기업은 중소기업의 성장을 돕고 배려하고, 중소기업은 이를 토대로 경쟁력을 키워 대기업과 중견기업의 성장에도 기여할 수 있는 선순환의 윈윈 관계가 구축되기를 기대합니다.
산업혁신운동 삼 점 영의 사례로 대모엔지니어링이 소개됐습니다. 이 중소기업은 굴삭기에 장착하는 부착 장비를 생산해 국내 대기업에 납품하고 팔십여 개국에 수출하고 있습니다. 특히 전체 생산 공정 중 칠십 퍼센트를 외주 협력업체가 맡고 있어 상생협력과 동반성장에 좋은 사례로 꼽혔습니다.
협력업체의 기초를 튼튼하게 만드는 삼정 오에스 운동을 해서 아주 좋은 성과가 있었습니다. 그 예로 어, 이 생산성은 한 이십 퍼센트 성장을 했고, 어, 납기 준수율 신뢰도가 삼십 퍼센트 정도 향상하는 그런 아주 큰 효과를 봐, 보게 됐습니다.
이번 운동의 취지에 공감한 삼성과 현대차, 포스코 등 열한 개 대기업은 이번 사업 추진 과정에 오 년간 이천오십오억 원을 출연키로 했습니다. 이와 함께 중견기업도 동참하기로 해 루멘스와 티케이케미칼 등 열여섯 개 중견기업도 오 년간 팔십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. 출연기금 이천백삼십오억 원 가운데 약 이십오 퍼센트인 오백오억 원은 대기업과 연계가 없는 미연계 중소기업을 지원하는 데 사용할 계획입니다. 혁신활동은 대기업 지원하에 있는 일 차 협력사가 이, 삼 차 협력사와 컨소시엄을 구성해 멘토링을 수행하게 됩니다. 또 컨설턴트, 기술 전문가 등과 함께 혁신과제 이행을 지원하고 참여기업 간 교류가 확대됩니다.
중소기업 입장에서는 뭐 환영하, 총론적으로는 환영하고 지지하는 입장이고요. 이 부분이 앞으로 중소기업 생산성 향상 운동의 어떤 전기가 마련될 수 있는 그런 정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이번 산업혁신운동 삼 점 영이 진정성 있게 추진돼 산업계 전반의 생산성 혁신과 산업 생태계 조성으로 이어질지 기대해봅니다. 산업뉴스 김민지입니다.